3월 넷째 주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전용 84타입은 7억 7,880만원부터 9억 1,990만원까지, 전용 112타입은 9억 2,650만원부터 11억 6,270만원까지, 마지막으로 펜트하우스 전용 162타입은 30억 1,790만원으로 거래 가능합니다. 더샵의정부역 링크시티는 현재 꾸준한 거래와 문의가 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의정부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대단지에 의정부역 주변 상권 이용이 편리한 입지가 뒷받침하고 있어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단지입니다. 현재 현장은 공사가 한창입니다. 매도 매수 등 궁금하신 모든 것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1호선 의정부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세권 입지이며 의정부 경전철 흥선역 이용도 편리합니다. 특히나 의정부역 GTX-C 노선 호재로 향후 강남까지 20분 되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현재도 기존 인프라를 이용하기 좋고 계속해서 상권도 갖춰질 예정입니다. 신세계백화점, CGV, 제1시장, 로데오 상권, 의정부병원, 하나로마트, 을지대병원 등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단지 인근으로 공공복합청사와 약 3만 제곱미터의 공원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볼게요. 의정부 서초등학교와 다운중학교가 도보로 가까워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외에도 의정부중, 의정부여중, 의정부여고, 상우고, 의정부광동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한 으뜸 환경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